이 시대에 우리가 지향할 최고의 가치와 덕목이 뭘까? 성장, 배움, 참여, 존중, 성취라는 것.
네.
참여는 말 그대로 내 나의 삶에 있어.
네.
또 내 삶에 이 사회에서 일어나고 이 국가에서 일어나는 거는 내가 살아가는 터전이 되는 공간이고 내한테 중요한 일이잖아요.
네.
그런데 누군가가 해주겠지.
음.
그분이 청와대에서 알아서 잘 해주시겠지.
아, 음.
그분이 비행기 타고 가시면 손을 흔드실 때 내 대신 알아서 잘해주시겠지. 그럴 때마다 뭔 짓을 잘하는지 아무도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네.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음, 존,
그랬을 때 참여예요. 그리고 존중은 그게 일방적으로 까는 거로.
어,
이번에 추석 기간에 어르신들 만나면 이 문재인이 북한 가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이 퍼주기를 해서 뭐 이런 이야기 할 때 존중이라는 거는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무조건 거부하고 뭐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
네. 네.
근데 그런 건 존중이 아니거든. 있는 그대로 뭔지를 제대로 보려고 하는 거. 그게 존중이에요.
아,
그게 뭔지 알고나 이야기를 해야지.
음,
무조건 다르면 거부하는 거.
뭐죠? 네.
아까 이야기한 성장, 배움, 참여, 존중, 성취라는 것.
네.
그 반대의 상황이 억압, 좌절, 갑질, 부정, 부패거든요.
아, 네.
한국 사회에서 사람들이 부정부패, 갑질, 좌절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겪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정권에서는 적폐한다고 그러는데 그 적폐하는 와중에서도 권력을 쥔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좌절하게 하고 권력을 쥔 사람들 사이에 부정부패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명히 만연하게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만연히 있어요. 낙하산이 있다는 거는 어쨌든 떨어지고 떡고물이 날린다는 이야기거든. 그런데 그게 마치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우리 모두 엘에이 인간의 사회는 그렇지 않아요. 인간의 몸속에 이 세균이 얼마나 있겠어요?
엄청 많겠죠.
엄청 많아요. 그래서 조금의 부정과 부패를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그건 사기치는 거예요.
아, 어,
그 부정과 부패가 실제로 기본적으로 있지만은 그거는 마치 하수구에 똥물 흘러가는 수준으로 잘 관리될 수 있는 수준이라면 그건 우리 몸에 수천 수백만 마리의 세균이 있어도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필요하다, 최소한의 그거는.
그래서 그냥 이 부정부패를 척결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정치인들이 자기들의 부정부패를 감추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지, 결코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일반적인 진짜 대한민국의 민주 시민들이 일상생활에서 겪는 아픔과 고통, 문제를 해결해주는 게 아니라는 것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개인의 문제를 이해하고 개인의 마음의 아픔을 해결하는 거하고 우리 사회에서 내가 무엇을 할 거고 또 우리 사회에서 어떤 사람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는가를 이해하는 거하고 이 구분을 많은 분들이 잘 못하세요. 시월 달부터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는 개인의 마음의 아픔, 또 개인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초점을 두는 방송으로 그냥 지금까지 해왔던 거를 좀 더 분명히 하고, 그 다음에 황상민의 심리티비라고 아예 채널을 따로 만들어서 거기에서는 이 나라에서 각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심리의 문제, 이 나라에서 각자 가지고 있는 심리의 문제가 경제로 나타나면 우리는 뭐라고 그걸 표현해요?
네. 네. 어. 네. 음. 경제 아.
경제 심리. 그렇죠.
아.
정치에 나타나면 정치 심리라고. 모든 삼라만상에서 중요한 일은 다 인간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마음을 알지 못하면 그 현상의 본질을 알 수 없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할 단서를 찾을 수 없다.
이렇게 상담 내용을 보면 저 같으면 어, 너무 좋고 솔루션 채택할 것 같은데 보통 분들 되게 불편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살 길인데 왜 그렇게 되는 걸까요?
맞아. 안 받아들이는
왜냐하면 그게 진짜 본인이 절실하게 믿고 싶은 거, 또 본인이 거기서 벗어나고자 하는 강한 욕망을 보이는 상황이 아니거든. 그냥 아니, 그 많은 것 중에 나를 불편하는 것 중에 하나죠 뭐. 그래서 그게 해소가 되면 좋고요. 안 돼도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자기 삶을 받아들이는 거죠. 근데 그게 개인적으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국가적으로 사회적인 문제에 있어서 그럴 때 사람들이 가장 쉽게 취하는 방법은 뭐냐 하면, 전 관심 없어요. 관심 안 둘래요. 그러면 저 혼자 그냥 잘 먹고 잘 살 수 있으면 됐죠 뭐. 이러면서 도망가면 나중에 그게 잘 되면 그렇게 잘 될 줄 알았어요. 아, 좋은 거죠 뭐. 잘 안 되면 나쁜 놈들. 이런 게 우리의 일반적인 심리거든요. 특히 자기 삶에 있어 책임을 지는 사람의 태도인가요?
아니죠.
문제를 있는 그대로 직면하는 건 참 괴롭고 힘든 일이거든요. 그렇지만 어떤 문제든지 간에 해결을 하려면 자기의 민낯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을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자기가 처한 상황을 정확히 알아야지만 자기가 막연히 문제라고 믿고 있던 것이 문제가 아니고 자기가 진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가를 제대로 알 수 있게 되거든. 지 문제가 뭔지를 제대로 알아야지 그 문제에 맞는 답을 찾지. 그냥 그럴듯한 답, 부동산을 잡아야 돼, 교육 문제를 해결해야 돼, 이런 주장을 하고 수능을 뭐 높여야 돼, 낮춰야 돼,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마치 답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 나라에서 계속 사기당하고 살고 싶겠어요?
아니요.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억압이나 갑질, 부정, 부패, 좌절 이런 것들은 말로서 주장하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 스스로가 자기를 존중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성장하는 마음속에서 진짜 하나하나 새롭게 배워갈 때, 그러면서 그 속에서 나를 존중하는 마음부터 시작할 때 내가 원하는 삶이 성취가 될 수 있다는, 이거를 내세울 수 있는 방송, 이것이 이 사회에 실현되는 방송, 그게 황상민의 심리티비, 줄여서 황심티비에서 다루고자 하는 문제, 그리고 거기에서 꼭 여러분들이 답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음. 아. 그럼 황심티비는 뭐 팟빵에도 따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요. 팟빵에도 따로 올라가고 유튜브에도 따로 올라가고 네이버에도 따로 올라가고.
네. 네. 황심티비가 어떤 내용이 방송될지 되게 기대되거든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소개 마무리 멘트 해주시면서 그러면
황심티비에서는요,
네.
네.
진짜 이 세상에서 또 대한민국에서 성장하고 배우고 그 다음에 참여하고 또 본인이 존중받으면서 다른 사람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들의 마음이 모여서 그래서 뭔가를 이루어내자, 이 사회의 변화를 이루어내고자 하는 그런 성취감을 느끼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방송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그런 이슈들을 끊임없이 다루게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자영업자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많은 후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많은 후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배고파요.
아,
<laughs> 후원해 주세요. <laughs> 공짜로.
너무 없어 보인다.
네.
아, 참.
<laughs> 아이 고급 콘텐츠는 비쌉니다.
아이.
네, 여러분의 후원.
그렇게 해요. 황심소든 황심티비의 콘텐츠가 조금이라도 고급이라고 하-, 생각하시면 좀 럭셔리하게 우리가 소비를 하는 마음으로 주체적인 마음을 보일 필요가 있잖아요.
네. 지금 최소한 자영업자들이 손가락은 안 빨도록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뭐 부자 이런 건 바라지도 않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무료로 하고 계시거든요.
아이, 그런 이야기를 또 이 방송에서 꼭 해야 돼요.
욕을 드실 만한 멘트만 하시네요. 멘트 때마다.
그렇죠.
평소에 보니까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이제 보니까 예, 아, 진짜.
<laughs>
그리고 고급 컨텐츠를 고급스럽게 즐기는 방법 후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후원해 주세요.
네.
진짜 썰렁하다. 에이, 썰렁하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